고구려의 두 번째 수도이자 가장 오랜 수도였던 중국 길림성 집안현. 주택가 아파트 단지. 건물 사이에 거대한 성벽이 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고구려의 수도 국내성이다. 총 둘레 2700m의 거대한 성. 고구려 700년 역사 중 400년이 바로 이곳을 중심으로 펼쳐졌다. 서기 180년, 고국천왕은 이 성에서 우씨를 왕후로 삼았다. 그녀는 연나라는 부족의 딸이었다. 우씨의 연나부는 어떤 부족이었을까? 초기 고구려는 연나부를 비롯한 5개의 부족이 함께 이끌어가는 연맹체 국가였다. 이 중 왕족 계루부는 주로 연나부의 여자들을 왕비로 맞았다. 두 부족은 일종의 공동정권을 세우고 있었다. 고국천왕 당시 연나부의 힘은 막강했다. 이들은 왕후를 배경으로 권세를 누렸다. 나라의 부와 권력이 왕후의 가문에 집중됐다. 고국천왕은 분노했다. 연나부의 힘은 왕실인 계루부를 능가하고 있었다. 왕은 연나부를 치기로 했다. 그러자 이를 눈치챈 연나부가 반란을 일으켰다. 왕은 직접 군사를 몰고 가 이들을 제압했다. 반란을 제압한 고국천왕은 왕권을 강화할 근본적인 해결책을 모색한다. 왕에겐 귀족 출신이 아닌 새로운 인물이 필요했다. 왕은 파격적 인사를 단행한다. 압록강 서쪽의 작은 마을에 사는 한 농부를 발탁한 것이다. 그가 을파소였다.
고국천왕은 그를 국상, 오늘날의 국무총리직에 임명했다. 농부 출신으로 백성들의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을파소는 대대적인 민생 안정책을 실시했다. 춘궁기에 관의 곡식을 빌려주고 겨울에 갚게 하는 우리 민족 최초의 사회보장제도 진대법이다. 이는 가난한 백성들이 귀족들의 노비가 되는 것을 막아 그들의 힘을 약화시켰다. 사실상 계루부 단독 정권을 세우겠다는 뜻이었다. 귀족들의 불만은 최고조에 달했다.
그러니까 외척 세력을 견제하고 그 다음에 오부의 그동안에 국내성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세력을 축적하고 있었던 귀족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하나의 시도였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서기 197년 왕권 강화를 추진하던 고국천왕이 사망했다. 국가적 위기였다.